네, 이렇게 쿠키 가운데 크림치즈 있는 것도 있고 이런 식으로 코코넛.
완전 쿠키 부자.
천 썰어도 되는데 원팬으로 하는 거라서 좀 더 풍미가 났으면 좋겠어가지고. 멸치 액젓 2스푼, 2인분입니다. 그래서 된장을 한 스푼만 넣어주세요. 역시 파스타면은
오,
음, 음, 맛있죠?
음,
설거지거리가 진짜 조금 낫다.
왜?
그냥 후라이팬 하나에다만
음,
볶고 거기다 삶고.
무슨 맛이지?
근데 알리오 올리오 치고는 좀 한국적인 맛이야.
뭐지?
그 관심을 빼앗기 시작했던 이 2라운드의 흐름들이 좀 많이 아래로 좀 내려와 있는 상황이라.
꽤 통통한데? 괜찮아?
아, 집에 오래 있으니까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기도 하고. 아저씨 탄 거 보니까 또 막 이상한 거. 근데 또 이상한 거 받고 저 10분에 하는 막.
몇 분 삶아야 돼? 끝? 어떻게 깨부셔야 돼? 내가 한번 쪼개볼게. 이렇게 쪼개야겠다. 오. 자, 먹어보겠습니다.
식감이 진짜 좋긴 하다.
바삭하네.
근데 이건 진짜 카자이프 쓴 것 같아. 맛있다. 식감이 있어서 근데 그거 먹으면 어? <laughs> 아니야, 다시. 시작.
10,000원이거든. 안 사 먹기.
사람이 많아서. 오, 이렇게 브이로그를 찍는 건가? 맞아.
어, 맛있다. 맞습니다.
맛있을까? 음, 음, 맛있다.
음.
삼각대 맨날 핸드폰 끼고 하는 거 너무 불편해가지고 자석으로 케이스 붙일 수 있는 거, 맥세이프처럼 자석으로 붙일 수 있는 거 샀거든요. 완전 대박이지 않아요? 맨날 이렇게 이제 여기 이렇게 벌려가지고 막 이렇게 하는 그런 번거로운 안 해도 돼요. 번거롭게 안 해도 되고 이제 이걸로 편하게 찍어보려고요. 아, 너무 편할 것 같지 않아요? 찹! 그리고 이게 구성품이 이렇게 핸들 낄 수 있는 거 줘가지고 만약에 끼고 싶다, 좀 더 안정감을 느끼고 싶다 하면은 껴가지고 이렇게 달 수 있어요. 아, 이거 진짜 잘 산 제품이다. 이걸로 한번 찍어볼게요.
아, 너 그러고 있으면 나오겠니? 나오면 잡아줘야 돼. 응? 노담? 알았어? 뽀뽀? 쳐다보지도 않고. 그러면 까까? 까까 하면 쳐다보고.
동생이 태국에서 사다 준 팟타이 밀키트랑 똠양꿍 밀키트를 만들어. 밀키트 안에 재료들이 아예 이렇게 다 들어가 있어가지고 소스랑 땅콩, 이거는 고수 같아요. 고수, 땅콩, 면, 소스 이렇게 들어있고, 그리고 이거는 똠양꿍.
이거는 2개 분량이 들어있는데 레몬그라스랑 향신료 들어가 있는 거, 똠양꿍 소스, 그리고 이건 피시 소스래요. 여긴 소스랑 기본적인 거밖에 없어서 이 버섯이나 고기랑 후추는 따로 사왔어요. 이걸로 만들어 볼게요. 이 팟타이 면을 뜨거운 물에 5분간만 삶아줄게요. 상자에 조리법이 나와 있어서 만들기는 편한 것 같아요. 이렇게 좀 저어서 5분간 끓여볼게요. 이렇게 해서 일단 먼저 한번 끓여줄게요. 뭔가 냄새가 안 나는 것 같기도 하고. 이게 지금 준비된 재료인데 여기서 고추, 매운 고추만 몇 개 넣어줄게요. 그리고 새우도 한번 넣어주고 느타리 버섯도 넣어줍니다. 부족한 간은 소금으로 하라고 하거든요. 소금 살짝 넣어줄게요. 저는 집에 마침 라임 주스가 있어서 라임 주스도 한 스푼 넣어줄게요. 그리고 그냥 설탕도 넣으라고 해서 설탕도 한 스푼 정도. 아, 하필 갈룰로스가 떨어져서 이왕 볶아주는 거예요. 약불로 줄이고.
2인분이 아닌데? 4인분 아니야, 거의? 음.
진짜 맛있다.